종이가 없어서 나무를 말려가지고 나무 잎에다 써요. 폐엽이라고 하는 거. 조개 폐자하고 나뭇잎 엽자, 폐엽. 지금도 남방에 가면은 그 스님들 그 폐엽 병이 이렇게 쭉 띄어가지고 있습니다. 일부러 그래 쓰기도 하고. 그래서 한국에서 경을 가르치는 강주 스님이 사는 방을 폐엽실이라고 한 데가 많아요. 그러다 나중에 이제 종이가 나와서 종이에 기록을 하고 3차를 결집을 하는데, 한 사람이라도 틀린 말이 있으면은 그 사람이 잘못 들었긴 해서 500명이 하여튼 한 가지로 외우고 있어야 이제 경전의 조건이 되는 게죠. 그래서 세 번을 그렇게 결집을 하는데, 맨 처음에 앞장선 사람이 나홀라라요. 부처님 시봉을 20년 했거든. 따라다니면서 그래가지고 참 많이 외워요. 그러니까 대표를 누구를 내세울까 하니까 많이 외운 사람 중에 부처님 시봉을 가장 오래 하고 머리도 좋고 총명한 이 나홀라가 아니라 아난을 내세운 게 좋겠다. 그러는데 아난은 재수가 많다 보니까 마음가짐, 그래 이제 교리적으로는 선과 교라고 하는데, 마음은 이 그 10대 제자 중에 누구고, 그분이 상당히 많이 절했는데 듣기로는 아난이 많이 들은 것 같은데 언행이 조금 모자라 실제로 수행력이 부족해가지고 반대를 했답니다. 아난을 내세우기로는 저렇다. 수행도 되고 많이 알아야 되지 말만 쫄쫄 외워가지고는 안 된다. 그래서 아난이 일주일 동안 교족 수행이라고 한쪽 다리를 들고 닥쳐로 공부를 했답니다. 두 다리로 움직이지 않아도 힘드는데 한쪽 다리를 들고 일령으로 했겠죠. 그래서 그런 마음이 열려가지고 동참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제 아난이 이 상수 제자가 돼서 그 경전을 이제 결집하는 그 내용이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처음 나옵니다. 500명 스님들이 있는데 아란이 이제 내처럼 의자에 올라와서 있는데 어떻게 보니까 부처님을 많이 시봉해가지고 부처님 모습 같기도 하고, 그래서 대중들이 돌아가신 부처님이 새로 탄생하셨나 이런 의심도 하고, 아니면은 다른 나라에서 훌륭한 스님이 와서 저 높은 자리에 앉아서 경전을 결집하는가 이렇게 의심을 했답니다. 그런데 이제 아란이 첫 마디가 여시아문 하사오니 일시에 바가밤께서, 거기서 모든 의심이 해소가 됐대요. 나는 이와 같이 들었다. 내가 석가모니 부처님으로부터 들어서 암기하고 있는 것을 그대로 말씀할 뿐이지 내가 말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모든 의심이 이제 해소되었대요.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 이게 이제 인정이 돼서 우리도 이 말씀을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아란에 결집할 때 500명이 처음에 의심하던 그 마음을 버리고, 아, 부처님 말씀이 틀림없구나. 일시에 어느 때에, 그러면 요새 말하면 뭐 정유년 뭐 얼마 얼마 이래 할 수도 있겠지만은 부처님은 그때 그때에 법문하시기 때문에 시간을 특정하지 않고 일시에 바가밤, 바가밤, 이걸 이제 이 바가바 그 인도 말인데 부처님의 총칭이라고 이랬죠. 그러니까 만일에 근본 불교에서는 샤카모니께서 이랬을 게겠죠. 그러나 부처님 돌아가신 지 이미 <clears throat> 한 600년이 되었기 때문에 내용으로서 말씀을 하기 때문에 여러 부처님이 공통적으로 이런 말씀을 하셨다. 이런 식으로 바가바라고 하는 인도 말을 그대로 부처님 대신에 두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시아문은 어느 경전이든지 소승경전도 그렇고 84,000 경전의 첫머리에는 여시아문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된 것이 부처님이 돌아가시기 직전에 이 아란이, 자꾸 아란이라 하네, 그 저기. 야, 누구요? 아난다. 예.
부처님 살아 계실 때는 참 이상한 사람이나 승려가 행패를 부리고 이래도 부처님의 덕화로서 잘 지도가 됐는데, 부처님 돌아가시고 얄궂은 승려가 나타나가지고 싸움을 하고 무슨 텔레비에 무슨 PD 수첩이나 무슨 이상한 SBS 얼마 전에 나왔다 카대 뭐 나오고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묵빈대치하라. 상대하지 마라. 그런 인간은 승려라도 묵묵히 아무 말 옳으니 그러니 잘했느니 가만두라는 거죠. 두어야 되죠. 그런 인간 갉아놓으면 싸움이 돼가지고 고발하고 주먹질이 와가지고 무슨 TV에 나오고 발로 차고 희한한 모습이 다 나오잖아요. 그런 인간 갖지 마라. 경전을 우리가 돌아가시면은 결집을 해야 되는데 첫머리에 무엇이라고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때에 내한테 들었다 해라. 여시 아문으로 두면은 분란이 없고 믿음이 심화될 것이다. 그래서 모든 경전 앞에는 여시 아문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 이제 이게 이 부처님께서 법문하는 주체자가 나오죠. 누가 언제 어디에서 무엇을 왜 어떻게, 육하 원칙을 굉장히 경전에서도 많이 이렇게 지켰어요. 여기 이제 바가본이 이게 논이 많아가지고 이때에 문수사리 보살이 대중 중에 있어서 일어나서 부처님의 발에 이마를 조아려 예배하고 존경의 표시로서 우측으로 세 번 돌며 두 무릎을 땅에 대고 두 손을 모으면서 부처님께 사리었다. 이게 이제 법문 청할 때의 기본 자세입니다. 그 부처님이 여러 이제 대중을 많이 10만 대중이 모인 그런 이 자리에서 부처님 법문을 듣는데 문수가 제일 먼저 나왔죠. 12장 중에 우리가 불교를 공부할 때 늘 대지문수, 대행보현, 대비관세음 그렇게 예불할 때 나오는 게 중요한 부위를 문수를 먼저 내세우는 게 지혜를 상징하잖아요. 예. 지혜가 있어야 사는 게 덜 고단하고 그렇지, 무지막지하게 막 되는 대로 살다 보면은 굉장히 사는 게 문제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슬기롭게 살아야 된다. 요 지혜는 조금 다르지만은 그래도 자기를 살펴보는 그런 삶의 자세가 있어야 된다고 해서 문수보살을 제일 앞세웁니다. 10만억 그 사람이 모였는데 이 부처님께서 대신통 광명장에 들어갑니다. 요 한자를 그렇게 필요하다는 것이요. 글을 봐야 뜻이 제대로 드러나요. 신통 대광명장. 굉장하지요. 신통이 큰 광명으로 나오는데 태양보다가도 몇천억 배 밝은 지혜로움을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그 삼매에 들었다는 거죠. 부처님이. 거기에서부터 중생을 교화하기 위한 빛으로서 나와지는 데 대해서 화엄경에도 나오죠. 그 부처님의 삼매에 든 그 지혜의 힘이 굉장히 아름다운 무지개처럼 모든 사람에게, 모든 중생에게, 이 사바세계에 있는 모든 국토에 환하게 빛을 발하는 겁니다. 그 상징이 모든 사람들도 나와 같은 지혜로움이 충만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모습으로 보이기 위한 하나의 그림입니다. 그래서 화엄경도 그렇고 법화경도 비슷해요. 그 광명에 들어가서 한동안 있는데 10만 대중하고 12명 대표 보살들도 전부 부처님 같이 그 신통광명장 삼매에 들어버린 겁니다. 이런 것을 아주 유심히 봐야 돼요. 그 부처와 중생이 둘이 아니라는 게 본질적으로 보면은 마음이 다르게 써서 그렇지 사람 사람 마음은 다 같습니다. 좋으면 웃고 나쁘면 찡그리고. 그래서 이제 광명에 들어가지고 혼연 입체가 됐다가 삼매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문수보살이 부처님께 여쭈는 모습이 이제 여기 나왔죠. 일어나서 공손히 절을 드리고 우효삼자, 시계반은 오른쪽이니까 여기서 오른쪽으로 돕니다. 우리가 제사 마치고 법성게를 할 때는 왼쪽 저기에서 반대로 이렇게 돌아가지요. 그거는 중생세계에서는 그렇게, 요거는 시간이 없어서 자세히는 설명을 하기가 저렇습니다만은, 부처님이나 탑을 돌 때는 항상 시계 가는 방향으로 돌아야 돼요. 그것은 이 완전함에서 중생을 제도하는 불완전 세계로 간다고 하는 의미고, 공부할 때나 우리가 법성게를 할 때 나가는 것은 불완전한 데서 완전을 향해 나간다는 그런 자와 우의 개념이 있습니다. 예. 우익자익하죠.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이 동양에서는 왼쪽은 부동하는 여자를 상징하고 오른쪽은 움직이는 남자를 상징합니다. 예. 그래서 이 부처님을 공경하고 탑을 돌 때는 항상 시계 바늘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세 번을 돌고 꿇어 앉아서 부처님께 이제 이 질문을 드립니다. 여기 이제 문제를 제기한 이제 그 문수보살이 묻습니다. 대비 세존이시여, 자비로운 세존이시여, 부처님께서 지금 이렇게 거룩한 모습을 하고 법을 설하시는데 이 선남 대답이구나. 부처님은 인지법회 어떻게 수행을 해서 지금과 같은 부처님이 되셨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문수보살은 다 알아요. 내용을 알면서 일부러 10만 중생들을 위해서 대표적으로 묻는 겁니다. 그게 이제 보살이죠. 자기가 물음으로써 10만 중생에게 이익을 주기 위해서 묻습니다. 대승불교에서는. 몰라서 묻는 게 아니고요. 우리 어릴 때 이래 보면은 꼬마가 성질 급해서 누구하고 싸워가지고 코피를 나게 했다. 그러면은 그 어머니가 그 때린 어머니에게 찾아와서, 아니, 그 자네 애가 그랬다는데 그 좀 잘 말해줬으면 좋겠다. 요새는 뭐 맞았다 금방 가가지고 막 멱살 잡고 워낙 귀해가지고 옛날 어른들은 그래 안 했습니다. 직접 안 그러고 참 점잖게 저렇게 했지.
그래서 그 엄마가 그 얘기를 듣고 가만 생각해 보니까 그 내용을 아버지가 말해야 조금 힘이 있지 내가 말해가지고는 안 되겠다. 엄마 말은 잘 안 듣습니다. 짹짹 웃기만 하고 헤헤 하고 뭐 야단해도 권위가 지금도 거의 뭐 권위가 많이 적어졌지만 옛날에는 아버지 말은 할아버지가 이놈아 하면 예 하고 이랬거든. 그래서 이제 밥을 먹으면서 엄마가 내용은 알면서 모른 척하고 그래 니 이제 오늘 낮에 누구를 뭐 저래가지고 뭐 코피를 했다. 혹시 그런 일이 있는가? 그럼 예 그랬어요. 이제 그러면은 아버지가 근엄하게 그래 되겠느냐고 야단을 합니다. 그래야 영이 서가지고 버릇을 고치는데 힘이 되기 때문에 그랬는데 여기서도 문수보살은 다 알면서도 어리석은 중생들을 가르치게 하기 위해서 모른 척하고 묻습니다. 어째서 그렇게 수행을 잘해서 부처님이 됐습니까? 그것을 인지법행이다. 한자로 인지. 인지는 바탕이죠. 근본. 근데 근본 마음을 어떻게 수행을 했기 때문에 부처님이 됐습니까? 이 말도 되고, 과거에 보행을 할 때에 어떤 수행을 해서 이렇게 됐습니까? 하는데 여기서는 수행하는 방법보다가는 인지, 본 바탕의 마음을 어떻게 잘 다스렸습니까? 이 말이 더 가까울 게라요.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대다라니 원각 공부를 했다. 대답이 나옵니다. 대다라니가 신묘장구도 대다라니라고 하지만은 대다라니 뜻이 총지입니다. 그 남보라 다나 따라야야 하는 거기에 모든 것이 굉장히 포함되어 있다. 이래 하면서 그 포함되어 있는 것이 뭐냐? 마음이라고 하는 실체적인 것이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데 뭐니 뭐니 해도 실질적으로 살아가는 주체는 몸뚱이와 생각이 어우러진 몸이지만은 앞장은 생각이 마음입니다. 근데 마음이라고 하면은 또 범위가 넓지요. 생각이라고 하면은 약간 감이 가깝죠. 생각의 실체는 뭐냐? 알아차리는 겁니다. 이해하는 거.
우리가 사람도 분간못하고 봄인지 여름인지도 모르면 뭐 치매다 노망 들었다. 그래 되면 살아도 산 것이 아니잖아요. 삶에 있어서 가장 주체적인 것은 분별하는 거다. 아는 것이라고 부처님께서. 그러니까 그 아는 내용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 굉장히 착각을 하고 있다. 첫째가 나는 온전한 사람이라고 백년 천년 살 것처럼 지금은 생각하고 있고, 그런 바탕에서 명예도 추구하고 돈도 자꾸 모으려고 하는 이런 의식이 생각의 흐름으로서 탐욕을 행하기 때문에 여러 문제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부처님께서 처음 말씀하신 것이 다라니라고 하는 그 총체적인 마음의 뿌리를 잡고 공부를 하되, 네가 하고자 하는 물질적인 탐욕을 하는 그 대상을 꿈속처럼 생각해라. 환으로 생각을 해라. 환이라고 하는 것은 금강경에도 나오잖아요. 여몽, 꿈처럼, 환처럼, 번개불처럼 실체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그 여러 가지 재물이나 이성이나 명예에 대해서 굉장히 나를 잘 보호해 줄 것이라고 깊게 믿고 거기에 너무 탐착을 하다 보면은 굉장히 많은 문제가 발생하는데도 지혜가 부족하다 보니까 거기에 탐착하는 마음이 많은데, 편안하게 행복하게 살려면은 네가 구하고자 하는 가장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대상에 대해서 꿈속처럼 생각을 해라. 환처럼, 헛개비처럼. 늘 말씀드립니다마는 말로는 우리가 아, 이거 사는 것도 꿈속이지 뭐 이러는데 실제적으로 그렇게 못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꿈에서도 나도 있고 대상도 보여지고 느낌도 같잖아요. 무섭다, 좋았다. 꿈 깨고 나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도 없고 대상도 없고 느낌도 아무것도 없잖아요. 지금 살아가고 있는 중생의 세계가 꿈속에서 꿈을 꾸지 않고 실체가 없는 꿈속에서 일에 집착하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실체가 없는 가짜 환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라고 하는 그것이고, 그 위에 보면은 왜 그러면 부처님 말씀 우리 뭐 돈도 생기면 기분도 좋고 떡 먹으면 좋고 여성도 좋고 그러는데 왜 그런 걸 환으로 생각하라 합니까? 나는 좋은데. 그렇게 집착하는 것은 무지, 그 불교에서는 무명이죠. 슬기롭지 못한 생각이 탐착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 탐착을 하고자 하는 업력, 그게 까르마죠. 거기에 끌려가다 보니 그렇다. 맛 좋은 거 한 개 먹으면 두 개 먹고 싶습니다. 두 개 먹고 나면 더 먹고 싶어요. 그럼 어디까지가 맛을 그칠 수 있는 한계냐 이게죠. 자칫하다 보면은 파멸의 길이 맛의 극치라고 할 수가 있는 게 현실에서 제 세계 지나치게 그러다 보면은 파멸 오는 경우를 많이 보잖아요. 대부분은 적절하게 잘 살지만은 그래도 그조차도 우리 불자들은 너무 탐욕을 안 하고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조화롭게 살 수 있는 지혜는 가급적 현실에 대해서 욕구 충족을 하기 위한 그런 것으로 말려 들어가지 말고 꿈속처럼 생각하라. 그래서 항상 그런 치열한 어떤 추구심이 있더라도 자제를 하려고 노력을 해서 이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공부도 하고 일도 하지, 욕심 부리다가 무너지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부처님께서 그렇게 꿈속처럼 가끔 자꾸 생각을 하면은 꿈을 안 깨면은 10년이고 1000년이고 꿈속에서 좋다고 하고 호랑이한테 물려가 쫓겨가고 이러잖아요. 꿈을 깨야 돼요. 우리는 지금 꿈속인 줄 모르기 때문에 이 꿈을 못 깨요. 꿈을 깨는 것이 불교에서는 깨달음을 비유로 상정을 합니다. 아, 이게 아니구나. 이게 아니구나. 욕심 일어나고 미운 생각 일어나더라도 아, 이게 꿈속과 같다고 했는데 원각경에서 부처님께서 아, 내가 거기서 벗어나야 되지. 그래서 본마음, 인지, 나의 마음이 원래 아름답고 시기심에 있는 게 아니고 좋은 마음이었는데 내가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서 업으로 인해서 이렇게 아, 이런 생각에서 벗어나야 되지. 벗어나야 되지. 그래 하려면은 기도나 공부를 해가지고 생각을 좋은 방향으로 돌려버려야 돼요. 근데 그 속에 묻혀 있으면 계속 그 길로 자꾸 이득도 없는 생각을 20년 전에 미워하던 생각, 30년 전 이래가지고 앞으로 자꾸 어떻게 하면 원수를 갚고, 그럼 얼마나 괴롭고 힘들거든요. 그때에 빨리 원각심, 아주 원래는 좋게 돼 있는 마음을 회복하자. 관심을 그쪽으로 돌려버려. 그래야 마음도 개운해지지. 거기에 매여가지고 계속 가다 보면은 영 기분도 나쁘고 아주 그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그 밑에는 유무 시비유 견해를 버려라. 이 상대적인 여러 가지죠. 그렇게 되면은 원각심을 회복할 수가 있다. 그래서 보살은 텅 빈 청정심으로 마음을 쓰고, 우리들이죠. 공부를 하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다 보살입니다. 텅 빈 청정심. 말세 중생은 이를 의지해서 수행해서 사견에 떨어지지 않아야 되겠다. 그 결론입니다. 이 부처님이 인지법 그 수행을 어떻게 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까? 할 때에 청정심으로 마음을 쓰고 말세 중생은 이를 이제 늘 여기 묻는 게 부처님, 말세 중생들을 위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거기에 있는 현장에 있는 사람도 법을 듣고 이익을 얻지만은 보살은 미래에 힘들게 살 수 있는 그 중생들을 위해서 부처님께서 말씀해 주십시오. 나만이 아닙니다. 항상 많은 대상을 상대로 질문을 하고 행동을 해요. 그것이 자리이타의 보살행의 실천이라는 거죠. 무엇을 하든지 <clears throat> 함께 있는 사람이 서로 함께 이익을 공유할 수 있고 <clears throat> 기분이 좋아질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이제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사견에 떨어지지 않는다. 사특한 견해에 떨어져가지고 거기에 매몰되면은 자꾸 그쪽으로 끌려, 그 업이 커지면은 <clears throat> 그쪽으로 가면서도 재미를 느낍니다. 굉장히 실질적으로는 살아가는데 손해가 되지만은 업력이 누적이 되면은 그 재미에 의지 안 하면은 딴 거는 재미가 없어요. 노름한다든지 술을 좋아한다 이런 사람들은 사이다 먹고 그건 술이 최고지. 그러다 보면 이제 간경화가 오는 게죠. 그러니까 사견에 안 떨어지면서 힘들 때일수록 원각심을 회복해가지고 나는 이렇게 온전한 사람이다. 나는 자리이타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자꾸 자기의 삶을 긍정적이고 가능태로 바라볼 수 있는 존재로서 나를 살려나가야 돼요. 그래 하면 훨씬 건강도 좋아지고 기분이 좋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가버렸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clears throat> 문수보살이 대표자로 나서서 지혜를 어떻게 하면 얻겠습니까 하는 그 제1장으로서 오늘 법회를 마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